노란데. 안녕하세요, 산도발입니다.
안녕하세요, 한주인입니다.
엄청 오랜만에 뵙죠? 요즘 라이브 <laughs> 방송도 안 나오고 라이브 방송 시간에 운동하거든요. 그때 어디까지 얘기했나? 울진에 가가지고 노지 캠핑 이제 제대로 시작한 거 그렇게까지 말씀드리고 한 몇 번 캠핑을 더 갔어요. 노지 위주로 갔었거든요. 황포 해수욕장도 갔었고 남해 노지도 갔었고 했는데 그렇게 몇 번 가다가 우리 안찌님이 덜컥 임신이 된 거라. 그렇다고 해서 뭐 텐트에 단체 캠핑을 한번 가게 됐어요. 스노우피크 웨이라고 스노우피크 텐트 쓰는 사람들끼리 보통 텐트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유저들 모이는 카페도 있고 커뮤니티가 활성화되어 있어 가지고 주기적으로 단체 캠핑을 하거든요.
음,
원래 지금 같은 경우에도 1년에 2번 정도 단체 캠핑을 하는데 요즘 사태가 그래서 지금 다 캔슬돼 버렸어요. 그래서 그때 초초를 배 안에 놓고 그때는 딸인가 아들인지 몰랐습니다.
두고. 음.
그래서 그때 이제 단체 캠핑을 처음 갔는데 생각보다 엄청 좋았거든요.
같은 취미를 가진 사람들이랑 또 같은 브랜드를 좋아하는 사람, 같은 취향인 사람들이랑 만나가지고 이제 또 이렇게 어울림을 하니까 이게 좀 약간 맞잖아, 느낌이.
재밌었어요. 그래가지고 뭐 막 얘기하고 술 많이 마시고 그런 건 아니고 행사 같은 거 많이 했잖아요.
음,
뭐 빵 굽는 것도 했었고 커피 내리는 것도 했었고.
커피, 뭐, 바리스타, 뭐,
근데 우리 모모가 그 당시만 해도 우리 초초만 했어.
어렸. 초초보다 조금 더 컸지. 4살, 4살.
초초보다 조금 더 컸고. 그래갖고 근데 엄청 좋아하고, 그리고 거기 갔더니 형아들도 장난감을 그때 모모가 그 포크레인 같은 거, 그래, 그걸 초초만 했다니까.
아, 맞네. 진짜 초초만 했네. 어.
포크레인을 갖고 노는 거예요, 애기가. 근데 그걸 안 준다고 땡깡한 거지.
그치. 그 나이 때는 남이 이제 남의 것도 내 거, 내 것도 내 거, 요 식이니까.
그렇지. 그런데 그 형아가 엄청 쿨하게, 그리고 그 아빠도 쿨하게 뭐 갖고 놀다가
아, 너 아니, 가서 가지고 놀다가 실컷 놀다가 나중에 돌려줘. 이렇게. 그러니까 그런 매너들.
여기 촬영 보조씨 하나 좀 치워줘요.
네.
<laughs> 오늘 여기 촬영 보조가 한 명 있습니다. 첫 단체 캠핑의 기억이 엄청 좋았어요. 그때 이후로 1년에 한 번, 두세 번? 1년에 한두 번은 꼭꼭 가는 것 같아요. 단체 캠핑.
음.
그런 다음에 그 다음 캠핑 얘기는 뭐였지?
그 다음에 이제 초초 낳고, 고아웃.
그 안주님이 배가 불렀는데도 초초 놓기 전날까지 저기 그늘막 치고 저기 어딥니까?
음.
정관에, 정관 아닌데 기장.
아, 기장.
그러니까 진통 막 시작하기 전까지 텐트랑 요거 의자랑 그늘막 치고 있다가 그때 모모는 장모님하고 같이 갔거든요.
할머니랑 쑥 캐고.
장모님은 이렇게 쑥 뜯으시고 그러다가 진통이 와가지고 가서 초초를 놨어요. 그런 다음에 한 50일 동안 못 갔어요. 50일 때까지.
응.
그러다가 50일 때 처음으로 부산항 갔었죠.
부산항.
그래갖고